자료는 이제 그려져 있는 걸로 드렸고, 오늘은 이제 좀 아까 제가 검색했는데 이제 싱싱하고 이제 화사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제가 요걸 하나 선택을 했어요.
이거는 더 이쁘다. 꼭지까지.
우리가 실제로 딸기가 앞에 있으면 좋은데 아유 못 사왔네. <laughs> 그거. 자, 지금 딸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딸기 진짜 잘 익었다.
딸기가 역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죠.
너무 좋아.
자, 스케치를 할 때 제가 자세하게 그리지 않았어요. 자, 꺾어져 있는 ip사귀도 있고, 얘가 원래 좀 이렇게 탁 뒤집어져 있어요. 건강한, 뭐지? 좋은 거라면서요. 신선한 거라면서요.
음.
자, 여기 하얀 부분들이 있고 씨도 하얗단 말이에요. 저거 다 어떻게 하냐 막 걱정이 되실 텐데, 뭐 사진 자료와 씨, 딸기 씨 약간 깨 같잖아요.
씨가 하얗다고? 딸기 씨가 까만 거니?
깨.
예, 깨 같아요.
깨 같은데 뭐 미색, 예, 노랗다 해도 이제 그림으로 표현할 때는 검은 거보다는 좀 하얗다라는 표현인데 검게 해도 괜찮아요.
노르스름하고.
그래도 딸기가 돼요. 예. 자, 지금 딸기를 그리는데 조금 크게 하고 있죠. 좀 크게 모양을 잡고 있고, 정확하지 않아도 딸기 모양의 형태를 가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줄기도 있고, 줄기들은 ip사귀보다 조금 흐려요. 그래서 줄기를 하실 때 색감을 넣으실 때 조금 색상을 줄기할 때는 흐리게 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ip사귀의 특징에 따라 모양에 따라서 그 물체에 갖는 그런 터치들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색깔 하실 때 ip사귀의 모양을 잘 봐주시면 돼요. 이쁘죠? 이 끝에가 이렇게 삐죽삐죽 나왔는데 어떤 건 갈라져 있고 어떤 건 붙어 있고 그렇긴 하네요.
음,
자, 딸기를 그릴 때 어떻게 싱싱하게 하느냐, 그거를 이제 세색하기 전에 말씀드리면 하이라이트 남겨주는 부분을 조금 반짝반짝 윤이 나게 하실 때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음.
흰색으로 쓰지 뭐 이런다 해도 흰색보다는 남겨졌을 때 그림의 경쾌성이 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음식으로 되어져 있는 게 아니라 자연 속에서 있는 사진 자체가 자연 속에서 있는 딸기라서 배경이 신경 쓰인단 말이에요. 어떻게 할 건지 말 건지 그걸 이제 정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저렇게 파랑으로 되어 있지요. 근데 제가 바깥에다가 그냥 은은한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제가 표현을 할게요. 그것도 이제 선택이죠. 우리가 사진을 보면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도 되고, 밭에 있는 거, 뭐 양식하듯이 왜, 응? 비닐하우스에서 있는 것도 있고 다 다르겠지만, 그냥 요즘에 그 자연 저기에서 키우는 사람도 작게 맛있게 키우는 사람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 하우스 속에 있죠.
본인이 집에서 먹으려면 조금씩.
그거는 여름에 팔아.
여름, 그렇구나.
예. 따뜻할 때.
자, 배경을 하고 있어요.
조금만 가시면 잘 보이겠어. 여기 이리 오셔.
자, 터치를 하면서 색감을 정하고 있는 거예요.
예.
처음에 진하게 하면 내가 나중에 수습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조금 하면서 변화를 주시고, 내가 아, 여기서는 조금 진하게 해도 되겠다 싶을 때 추가해서 하셔도 괜찮아요. 요즘에 딸기값이 좀 내려갔어요? 아직도 비싸요?
여전히 비싸요.
안 내려갔어요.
비쌀 때가 제일 맛있는데.
고점이요, 고점.
안 내려가요.
비쌀 때 먹어야 맛있지 근데 또.
하우스게 맛있어요, 색깔.
하우스가? 자, 여기에서 이제 딸기가 주제인데 잎사귀를 먼저 할 건가 딸기를 먼저 할 건가 이것도 선택이에요. 내가 딸기 하기가 살짝 부담되면 잎사귀 먼저 편하게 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항상 뭐 먼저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내가 조금 더 마음 편한 거 먼저 하셔도 되고, 원래는 주제를 먼저 부각을 하기 위해서 먼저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심리가 더 중요해요. 그거는 정해진 건 아니고 내가 하기 편한 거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좀 연두빛으로 흐리게 했는데 줄기를 그려요. 지금 줄기를 그리면서 번짐이 있는 부분이 있죠? 지금 바탕을 하면서 그래도 괜찮아요. 꼭 번진다고 해서 걱정되는 게 아니라 수채화는 번지는 게 당연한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지금 저 위에 있는 잎사귀가 하나가 뿅 나와 있어요. 툭 치면 돼요. 네, 툭 치는 게 어렵죠. 근데 그거를 시도를 해봐야 된다고 했죠. 툭툭툭 하면서 여기도 줄기가 얘 덩쿨처럼도 되어 있고 막 모양들이 있으니까 가상으로 지금 젖어 있을 때 가능한 것들이에요. 선생님들이 도전하기가 좀 어렵다 해도 자꾸 눈으로 보다 보면 되는 시기가 온다고 그랬죠. 자, 잎사귀가 지금 가운데 잎맥을 두면서 모양을 한 번에 쭉 해도 되는데 왜 쭉쭉쭉쭉 내렸냐? 잎맥처럼 살짝 표현을 조금이라도 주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다는 형식의 붓놀림, 그 다음에 쭉쭉쭉쭉 내리면서 하는 붓놀림, 이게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하게 해보는 방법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 자, 지금 줄기도 쭉 하면서 아까보다 조금 진해졌죠. 진한 거는 진하지만 지금 젖어 있는 데다 해서 멀리 있는 거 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젖어 있는 걸 가지고 어떻게 지금 하느냐 나중에 하느냐 이런 차이들이 있고, 지금 얘보다 얘가 조금 더 멀리 있거든요. 그러면 앞에 있는 잎사귀보다 조금만 더 다르게 색감을 진하게 해도 되고, 조금 다른 색깔을 섞으셔서 일부러 익은 것처럼 표현해도 되고, 그림 안에서 조금 조화도 생각하면서 그냥 다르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르게. 그러면 이제 말랐을 때 다 보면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중간에 있는 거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제가 갑자기 빨강색을 손으로 찍었어요. 짠, 짠, 짠.
빨간 딸기를 하니까 배경에다가 그냥 어우러지게끔 변화를 준 거예요. 하나의 변화, 항상 그림 안에서 조화와 변화를 제가 많이 강조를 하죠. 자, 뒤에 있는 잎사귀가 있어요. 근데 앞에 있는 뒤집어진 꼭지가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거하고 차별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건 좀 밝게 할 수 있으니 뒤에 있는 거는 조금 더 선명도가 있고 색채를 진하게 좀 넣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럴 때 잎사귀도 커요. 그래서 하나하나 그리는 것보다 이럴 때는 좀 눌러가지고 과감하게 쭉 칠하고, 자, 여기서도 쭉 칠하고, 이럴 때 이제 조금 용기를 내셔야 돼요. 여기서도 빈틈을 조금 더 칠하고, 젖어 있을 때 가능한 것들이 있다고 했죠? 이럴 때 조금 더 추가해서, 이럴 때 물감량이 많아야지 물이 많으면 안 돼요. 자, 요럴 때 한 번씩 이왕 하는 길에 다 해버리자 하는 마음으로 조금 조금씩 살려서 쭉 잎사귀 모양 끝에도 뾰족하니까 살짝씩 넣어줄까 이렇게 생각도 하고 색깔을 넣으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말려가는 과정에서, 자, 여기서 잎맥이 진해 보이는데 이럴 때는 색상이 조금 진하니까 밝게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잎맥을 이럴 때는 밝게 조금 번짐으로써 그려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떨 때는 진하게 하고 어떨 때는 잎맥을 밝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선택인 거죠. 그리고 얘 꼭지를 더 살리기 위해서 지금 하면서 제가 일부러 더 쑥 들어간 부분을 차이나게 할 거예요. 실제로는 안 그렇죠. 실제로는 안 그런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살려주고 또렷하게 하면 이따가 더 싱싱한 효과가 나요. 자, 이럴 때도 쿡 들어가게 진하게 해주고 강약 강약 강약. 자, 이제 잎사귀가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제일 멀리 있는 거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딸기를 해볼 거예요. 자, 이런 건 이제 장식적으로 변화를 주는 거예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여기가 정해진 배경이 아니에요. 그냥 어색하지 않게 내가 만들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밑에는 여백으로 돼서 나중에 사인하거나 이름 쓰는 공간까지 예상을 하면 좋아요. 자, 빛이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그러면 이쪽이 반사광이라는 부분이 되겠죠? 완전 다 빨강이란 말이에요. 사진 보면 저렇게만 표현하고 싶어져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떤 걸로 할까요? 또 빨간 계열이니까 반대되는 색상이 조금 좋다 그랬죠? 여기다 녹색이어도 괜찮아요. 그냥 붉은 계열만 아니면 돼요.
아유, 뒤로 넘어져.
진짜 이게 자꾸 어렵죠. 보이는 건 이렇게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해줘야지 그림을 그릴 때 좀 더 입체감이 날 것이고 조금 더 풍부한 색상으로 표현이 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했어요. 말씀을 드리고, 자, 이럴 때는 흡수 쫙 시키시면 되는 거고, 자, 빨강을 하는데 밝은 부분이에요. 그럼 빨강 중에서 조금 더 흐린 색깔, 물을 조금 더 하셔도 좋고 내가 생각하는 빨강으로 칠할 부분보다 좀 더 흐리면 좋아요. 자, 이거는 지금 아까 하얀 부분을 좀 남기면서 싱싱하게 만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밝은 부분에다가 남겨줬고, 자, 지금 중간중간에 하면서 빈틈이 조금 남은 부분을 씨앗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나중에 점으로 흰색으로 칠할 수도 있어요. 이 밝은 부분, 이 신선한 부분이다라는 부분만 조금 남겨주시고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하나의 원기둥, 아니 원기둥이 아니고 원이다 생각하고 구다 생각하고 오른쪽에다가는 진한 거를 좀 넣어줄 거예요. 지금 밝은 부분과 중간톤과 어두운 부분을 하는데 지금 더 어두워지는 부분은 더 찐득하게 할 거예요. 지금 그림과 사진과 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시고 있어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주면서 씨앗 넣는 부분이다 할 수도 있는 거고, 탁 치면서 지금 덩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파란 부분과 빨간 부분이 이제 많이 경계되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살살살살 해서 이어줄 수도 있어요. 녹색깔도 살짝 넣어도 되고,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런 것도. 그리고 앞에 있는 물체와 뒤에 있는 물체가 어느 정도 번짐이 있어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 지금 상태에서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조금 다르게 느낌을 줄 거예요. 이럴 때는 이 모양 자체들도 조금 하나는 길쭉하면 하나는 옆으로 된 느낌으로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위에 보니까 연두빛처럼 좀 흐리네요. 그러면 흐리게도 해주고 여기다가 물을 조금 더 해서 번짐을 더 줄 수도 있고, 흥건하죠. 제가 이제 그런 것도 괜찮다는 걸 보여드리는데 너무 흥건하면 우리 선생님들 걱정될 수 있으니까 물은 조금 적당하게, 지금 저는 조금 일부러 많이 번짐을 유도하려고 넣은 거고요. 그 선생님들이 조금 걱정되시면 물은 너무 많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추후에 조금 용기 나시면, 그때 용기가 되시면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세요. 아까 거하고 조금 더 물맛이 있고 과감성이 이쪽에 더 들어갔거든요. 얘한테 두 개가 있지만 얘가 주제가 될 수가 있어요. 얘는 옆에 있고 좀 뒤에 있기 때문에 얘를 조금 더 살려주면 되는 거고, 이럴 때 말라갈 때 나중에 조금 더 말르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표현이 조금 덜 되는데 물로 또 똑 떨어뜨리면 하얗게 남아요. 그러면 그 부분에다가 씨앗을 표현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고 나중에 여기다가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림의 이제 표현의 다양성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하다가 이따가 말린 다음에 이만큼 그림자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있고, 근데 하다가 여기가 조금 번짐이 내가 마음에 안 드네. 그러면 이렇게 다른 색깔을 아이고 너무 많다. 살짝 또 다른 색깔을 섞어서 여기다가 또 뒤쪽에다가 겹쳐져 있는 잎사귀도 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해줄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선택적인 거죠. 해놓고 나서 조금 부수적으로 아, 여기 좀 보완하고 싶다 하면 그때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이 수채화는 고칠 수 없다라는 건데 얼마든지 젖어 있을 때도 가능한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보세요. 멀리 있는 잎사귀처럼 그냥 툭툭툭 하면 또 자연스러워져요. 자, 이렇게 되면 이쁘고, 자, 여기다가 한번 다시 방울을 떨어뜨려 볼까 생각도 들고, 자연스러움을 또 나타내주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잎사귀를 할 거예요. 보세요. 자, 여기서 연두빛으로 올라갔는데 꼭 연두빛으로 안 하고 밑에는 그냥 물로 하셔서 번짐이 이루어져도 되거든요. 자, 물을 밑에다가 했어요. 그 다음에 진한 거를 꼭꼭꼭꼭 찍은 다음에 위에서 조금 칠하면 얘가 내려가면서 번짐이 돼요. 그래서 밑으로 쏙 들어가는 효과가 되고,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진한 걸로 눌러서 위에다가 콕콕콕 하면 또 밑으로 내려가면서 위에는 강조가 되고 밑에는 흐려지고, 근데 조금 더 색깔을 넣고 싶다 했는데 막상에 허전한 것 같다 하면 다시 노란색을 추가해서 조심해서 조금 넣어주셔도 되고, 그 사이사이는 나중에 마른 다음에 쏙 들어가게 조금 진한 색깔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잎사귀를 조금 더 색깔을 진한 걸 넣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거꾸로 칠하기도 하고, 우리가 꼭지나 맨 끝에 있는 잎사귀 끝부분이 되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잘 디테일하게 살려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한번 했죠, 이런 것도. 근데 제가 붓에다가 똑똑똑 찍었어요. 여기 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냥 아예 비벼가지고 한 번에도 할 수 있어요. 방법들은 여러 가지란 얘기예요. 선생님들이 하시면서 아, 저럴 땐 저렇게 했네, 그냥 참고적으로 아시면 되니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도 만약에 녹색깔을 여러 개를 찍었어요. 아까 전에 밑에다 물을 하고 위에 번짐으로 되는 방법을 했죠. 여기서는 그냥 찍어가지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이거는 또 물로 푸는 방법도 있는 거고, 그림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채색을 하다가 요 사이사이가 빈 공간이 남았어요. 그러면 그냥 무작정 채워주기보다는 어우러지는 색상으로 채워주기도 하고, 그리고 그림에 너무 진하게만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면 답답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림하고 어우러지는 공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게 또 마무리할 때는 중요하고, 지금 제가 좀 찐득한 색깔, 진한 색깔 했죠. 이게 그림자를 하려고 하는데 밑에 있는 색이 젖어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 조금 물이 적어야 돼요. 젖어 있으니까. 그리고 그림자 할 때 조금 맞닿는 부분이잖아요. 딱 보세요. 어머나 저렇게 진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진하게 해주고 나서 살살살살 풀어줬을 때 그림자의 효과가 확실히 나요. 하긴 했는데 그림자인지 얼룩인지 어두움인지 막 진짜 모를 때가 있거든요. 자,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럴 때 밝은 부분 똑똑똑똑 하면 씨앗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겨요. 그럼 나중에 이따가 거기다가 살짝 어두운 것만 해주면 씨앗 느낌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자료하고 좀 달라도 이런 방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잎사귀가 지금 먹고 있죠. 바탕하고. 그러면 앞쪽으로 만들어도 되고 닦아도 되는데 지금 앞쪽으로 잎사귀로 그냥 바꿔볼까 봐요. 이렇게 넘쳤다고 해서 겁내지 마시란 얘기예요. 이렇게 하면 그냥 앞에 있는 잎사귀가 되는 거예요. 그냥 뒤에 있다가 하나 튀어나와 있다. 그림에 자꾸 부담을 버리고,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요만큼 잎사귀에 대한 그림자를 하면 또 자연스러울 것 같고, 지금 어우러지면서 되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아까 그런 방법으로 하면 되는 거고, 자, 딸기 밑에 있는 꼭지 그림자 이런 거를 해줬을 때 완성도가 확 올라가요. 밑에 있는 그림자처럼 쑥 살살살살 조심해서 번져도 괜찮아요. 확 번지지만 않으면 그게 자연스러움을 유도할 수 있는 거고 어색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조금 조금씩 마무리해서 사진 올려드릴게요.